MBTI 궁합 최악의 조합 탑 텐. MBTI 궁합 믿으세요? 친구, 연인, 직장 상사로 만나면 최악의 케미를 자랑하는 조합 탑 텐 지금 시작합니다. 십 위 이엔티제이와 아이엔에프피. 완벽한 계획주의자와 자유로운 영혼. 여행 가면 하루 종일 싸운다. 구 위 아이에스티제이와 이에스에프피. 규칙 덕후 상사와 규칙 깨는 문제야. 보고서 때문에 불꽃 충돌. 팔 위 이엔티피와 아이에스에프제이. 끝장 토론러와 평화주의자. 이엔티피의 한마디에 아이에스에프제이는 상처받는다. 칠 위 이에스티제이와 아이엔티피. 실행파와 고민파. 서로 답답해 미치는 조합. 육 위 이에스에프제이와 아이엔티제이. 감정 공감해줘 와 논리적으로 말해줘. 언어가 완전 다르다. 오 위 아이엔에프제이와 이에스티피. 속 깊은 고민러와 나가서 놀자. 활동러. 대화 자체가 힘들다. 사 위 아이에스에프피와 이엔티제이. 하고 싶은 대로와 하라는 대로. 평행선만 달린다. 삼 위 이엔에프피와 아이에스티제이. 아이디어 폭발와 하던 대로. 새로운 시도만 나오면 아이에스티제이는 기겁한다. 이 위 아이에스티피와 이엔에프제이. 혼자 있고 싶은데 와 자꾸 괜찮냐고 물어보는 스타일. 극과 극. 일 위 당신과 당신의 상사 엠비티아이보다 더 무서운 현실 조합. 재미로 보는 MBTI. 여러분이 겪은 최악의 조합은 뭔가요?